가장 많이 묻는 것들이 이번에 사실은 중소기업에 취업하는 청년의 소득세 감면이었어요. 이게 사실은 가장 많은 질문이 왔었어요. 실제로. 자, 그죠? 자, 보면 법이 이렇게 돼 있었죠. 원래 2012년부터 2013년까지 한참 전이에요. 이때 여러분이 중소기업이에요. 요때 중소기업은 중소기업 기본법에 의해서 <clears throat> 20개 업종이 주업인 경우를 말하죠. 이때 여러분이 청년이 이때 입사를 하면 이때 뭐예요? 3년간 세금을 100%를 감면해주는 어마어마한 제도였어요. 세금이 하나도 없었단 말이에요. 그때 요 청년의 나이가 이 중소기업에 들어온 입사 계약할 때 만 29세 미만이에요. 그러니까 근로계약서 쓴 날이고 만은 군복무 기간을 뺀 거니까 군이 2년이었다 치면 그냥 뭐 만 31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됐었고요. 그 다음 제도가 2014년부터 2015년 요 2년간 입사한 사람은 너무 감면이 많아서 50%만 빼줬고요. 그 다음에 2016년 1월부터 2018년 연말까지 들어온 사람은요. 이걸 70%를 얼마? 150만 원을 빼주셨어요. 150만 원을. 150만 원을요. 그죠? 150만 원을 빼줬다고요. 자, 그러면 이게 근데 이제 이게 연도 중에 바뀐 거예요. 이 세법이 5월과 8월에 바뀌는데 법과 시행령이요. 첫째 뭘 바꾸냐면 청년의 나이를 만 34세 미만으로 바꿨고요. 그 다음에 감면 기간을 5년으로 바꿨고요. 그 다음에 감면 비율은 90%를 150만 원으로 한도로 띄웠어요. 그러면서 이게 이 법이 언제부터 2018년 1월 1일부터 개념적으로 이게 소급 적용이 되는 거예요. 소급 적용해서 우리 배우셨죠? 이게 사실 대단한 거예요. 보세요. 자, 볼게요. 여기서 해볼까요? 2013년 7월 10일 날 입사했어요. 이 사람이 뭐예요? 28세의 청년이었다니까 좋아. 그럼 3년이면 말이에요. 여기다 3을 더해보세요. 2016년 7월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요게 3년이 되는 달 말일까지 감면이 되거든요. 요렇게 끝났잖아요. 끝났는데 갑자기 이게 5년으로 바뀌었잖아요. 그럼 이게 언제로 봐야 되냐면 2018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면 옛날에 아니고 그냥 이게 올해 1월, 2018년 1월부터 올해 7달치는 어떻게 돼요? 감면이 되는 거잖아. 동의하시죠? 그죠? 감면이 되죠? 요게 살아난다니까 대단하잖아요. 이건 대단하잖아요. 이런 것들이. 그죠? 그리고 그냥 이게 또 뭐 만약에 그죠? 2005년이다 그러면 2020년이면 꽤 많은 기간 살아나잖아요. 더구나 재밌는 거 볼게요. 이분이 옛날엔 중소기업에 들어올 때 32살 청년이 아니었어요. 청년이 아니어서 어떻게 돼요? 감면이 안 됐었잖아요. 안 됐는데 34세로 바뀌면서 2018년 1월 1일부터 남은 5년까지는 감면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정말 획기적인 거예요. 획기적인 거에서 여기서 감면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난 거란 말이에요. 해당되는 사람들이요. 여러분 이해하셨죠? 이런 게 바뀌었다. 그리고 또 제일 많이 물어보는 건, 그죠? 이게 다 아시지만 첫 직장이 아니죠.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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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이 청년이 중소기업에만 들어가면 되죠. 첫 직장이 아니에요. 그냥 대기업에 다니다가도 가면 그러면 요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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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때 그 사이인가 입사한 날로부터 지금으로 말하면 5년인 거예요. 그럼 그 사이에 대기업에 중견기업에 갔다 그럼 그냥 그 기간은 날아가고 어쨌든 최초로 첫 직장이 아닌 상태에서 첫 직장이어도 되고 중소기업에 들어와서 5년이 되는 월말인데 그 사이에 대기업이나 중견에 다니면 아니고 중소기업에 있었을 때만 그때 감면이 된다. 이런 얘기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진짜 중요한 게 있죠.